오늘 읽은 시편 26편 1절에서 12절은 우리 성경을 보면 다윗의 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26편은 다윗이 노래한 구절이 시편 26편인데 시편 26편을 읽으면서 매우 큰 좀 혼란스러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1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다. 스스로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시편 기자인 이 다윗은, 이 시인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완전하게 완전하게 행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첫 구절이 매우 충격적이고 혼란스러웠습니다. 이렇게 살 수 있을까? 그런데 그 뒷부분에 보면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이 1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행했다 스스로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이 시인은 누구에게 고소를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 이 시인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행했음을 고백하면서 시인의 무죄함을 천명하면서 애가를 부르고 있는 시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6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 26편이 읽으면서 혼란스러웠던 부분이 뭐냐면 애가인 것 같은데 그러나 6절 말씀부터 보면 또 다른 모습이 등장해요. 시인의 또 다른 모습, 어떤 모습이냐면 축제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26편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느냐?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쪽 측면에서 보면 슬픈 애가의 노래인 것 같지만 그러나 이 시편 26편은 하나님 앞에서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축제의 시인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시편 26편을 노래하고 있는 시인은 지금 어디에서 노래하고 있는 겁니까? 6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어디에요? 성전에서 지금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노래하느냐? 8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합니다. 성전에서 축제의 모습과 기쁨과 영광과 찬양을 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26편을 묵상할 땐 두 가지 감정이 다 교차해요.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행했던 내 모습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았던 자신의 모습이 나는 완전하게 행했습니다. 그런데 상황은 어떤 거예요?
9절 말씀에 보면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10절에 그들의 손에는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는 뇌물이 가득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10절에서 말하는 그들은 누구냐면 사회적으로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뇌물을 취하고 살인하는 그런 사회적으로 높은 자리에 있는 그 사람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나는 그들과 같이 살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성전에서 기쁨과 영광의 찬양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 26편은 애가인 것 같지만 그러한 환경 속에서 뇌물이 가득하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높은 사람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살인을 거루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리고 4절에서 악인과 함께 동행하지 않고 악인이 있는 그 집회를 미워하고 악인과 함께 같은 자리에 앉지 아니했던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와서 기쁨으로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행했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왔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첫 번째 혼란스러웠던 것이 무엇이었냐면 이렇게 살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을 것 같지요. 그런데 처음 이 본문을 어저께 원고를 작성할 때까지만 해도 없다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 생각이 어떤 생각이 있냐면 흔들리지 않고 여호와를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가능하지 않다라는 전제를 우리가 은연중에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새벽 차량 운행을 하면서 생각해 봤어요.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누가 그렇게 살았어요? 부모님 세대 우리 성도님들. 온라인으로 <laughs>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잘 감이 안 오시겠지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성전에서 기도의 자리를 꿋꿋이 지키는 분들이 계셨다라는 거예요. 이 성전이 그냥 어느 순간에 뭐 알라딘의 요술램프처럼 했던 순간 이게 막 순식간에 지어진 건물이에요? 아니에요. 한국교회 역사를 보고 제일소망교회 역사를 보면 이 교회는 그냥 지어진 게 아니에요. 이 교회 터를 닦을 때 누가 했어요? 누가 뭐라고 해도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신 분이 계셨고요. 저희 어머니도 그렇게 신앙생활 하셨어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욕을 먹어도 기도의 자리를 지키면서 묵묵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내가 이러한 수모를 당해도, 내가 돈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받고 욕먹고 때로는 수치심이 있어도 하나님, 내가 십자가 붙잡고 살아가겠습니다. 그런 분들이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시편 26편의 다윗의 고백과 너무 흡사하다라는 거예요. 다윗의 1절의 고백, 내가 나의 완전함을 행하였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습니다. 이 고백을 누가 하고 있습니까? 했던 분들이 계셔요. 저요? 아니요, 저 말고요. <laughs> 우리 부모님의 세대들과 묵묵히 기도의 자리를 지키신 분들이 계셨다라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지 못해서 눈물 흘리던 그러한 성도님들이 계셨다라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교회 예배에 참석하지 못해서 즐거워하신 분들도 계셨지만, 그러나 그것 때문에 눈물 흘리는 분들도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런 분들의 고백이 뭡니까? 이 오늘 시편 26편의 다윗의 고백과 꼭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본문을 처음에 이 원고를 작성할 때는 저는 내가 이 다윗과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고백, 다윗과 같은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그래서 다윗과 같이 살아가자라는 도전적인 측면으로 설교를 준비했는데, 그런데 조금 더 생각해 보니까요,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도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요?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배 자리를 참석하지 못해서 가슴 아파하고, 기도의 자리가 기도의 자리에 막힘으로 인해서 가슴이 아파하고 그런 마음의 고통이 있으셨던 분들은 다윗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었다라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다시 예배가 회복되고 이제는 지난주부터 이번 주부터 공동체 예배가 시작된다는 소식을 들을 때 내 감사의 소리를 들으며 다윗의 고백처럼 7절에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어디서? 주의 성전에서. 그것이 다윗의 고백이었고 우리의 신앙 고백일 수 있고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시편 26편은 우리에게 이 새벽에 기쁨을 줍니다. 왜 기쁨을 줍니까? 다윗과 같은 사람이 없었다? 아니요, 지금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있고 지금도 있어야 돼요. 누구요? 저와 여러분들이 다윗과 같은 신앙 고백을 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삶을 못 살았다고 한다면 내 인생은 망가졌구나, 내 신앙은 끝났구나가 아니라 소망하는 것이지요. 다윗과 같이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왔던 우리 어르신들과 성도님들은 이제는 다음 세대를 꿈꾸고 그 다음 세대와 앞으로 일어날 일을 위해서 전수해 줘야지.
나의 신앙의 모습과 교회를 위해서, 성전을 위해서 여호와여 내가 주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내가 사랑했고 내 자녀들이 사랑하고 앞으로의 자녀들이 사랑하는 그러한 성전이 되게 해달라고, 그러한 신앙이 전수되게 해달라고. 신앙이 나에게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앞에 있는 황영선 목사는 참 생각해도 <laughs> 그래요. 그런데 그러한 신앙을 부모님이 보여주셨어요. 저희 어머니를 얘기할 때마다 늘 빼놓지 않는 얘기가 있잖아요. 반찬은 못 하셨어요. <laughs> 살림도 잘 못 하셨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객관적으로 아무리 사람으로 덮어서 생각해 보려고 해도 아유, 그건 어떻게 덮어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에게 봤던 거, 새벽에 찬손으로 새벽 예배 끝나고 왔을 때 그 찬손으로 자고 있는 저희 이마에 손을 얹고 기도해 주신 그 어머니의 차디찬 손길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교회에서 어떠한 욕을 먹고, 욕 많이 드셨어요. 제가 듣고 많이 먹었어요. 그거 어떻게 하냐고요? 어머니가 얘기해 주시니까 알지요. 그럼 본인도 아는 거잖아요. 그래도 꿋꿋이 기도제단 지키고 예배자리 지키고 그 모습 보니까 교회를, 죄송해요, 교회 욕했던 적도 많아요. 그래도 <laughs> 그 은혜의 흐름을 타고 그렇게 인간답지 못한 황영선이 그 은혜 받고 목사가 됐잖아요. 그래도 지금까지 꿋꿋이 그 목사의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건 누구 덕분이에요? 어머니도 기도해 주시지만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있음을 알아요. 오늘 시편 26편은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다윗과 같이 살자고요? 여러분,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여러분, 없는 것 같다고요? 있습니다. 어디 있냐면 제 눈에 <laughs> 보여요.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분들은 절대 볼 수 없는 모습이. 그래서 이 교회가 어떻게 세워진지 잘 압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26편 시편의 기자가 그 고백이 뭡니까? 12절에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라. 여기서 내 발이 평탄한 데 있었다는 건 뭐냐면 내 발이 올바른 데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여호와를 송축하겠습니다라고 다짐하면서 끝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끝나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지금 이 기도의 자리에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고 비록 흔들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다윗의 고백과 같은 기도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정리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 우리 부모님 세대들과 우리 성도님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하나님 완전한 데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예배 자리와 기도의 자리에서 묵묵히 꿋꿋이 지켜나가며 하나님 성전을 지키고 하나님 성전을 사랑하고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며 그것을 지키며 지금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부모님들의 세대와 우리 권사님들과 장로님들과 집사님들의 기도와 헌신이 있었기에 하나님 아버지, 이 제단이 이토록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시편 기자와 같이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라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시간을 시작으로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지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송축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믿음의 신앙의 복을 당대에 받게 하여 주시고 자녀 손에게도 물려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자녀 손들에게도 그 신앙의 축복이 물려주고 전수되어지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